잡기 성공 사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이정희 팀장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중고, 중학교, 고등학교 국어교사 역임을 하신 어, 우리 선생님 출신 팀장님이세요. 어, 애터미 안에서는요, 데일리앱 서포터즈 활동, 그리고 기, 어, 뷰티케어 아카데미 기초 일 기 수료생이시고요. 애터미 전문 강사 양성 과정, 헤모힘 클래스 수료, 정강사까지 진행하셨고요. 나도 애터미 큐레이터 두피 헤어 케어 과정 수료까지 하신 우리 팀장님이십니다. 약속 잡기 성공 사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나와주세요. 후.
아, 음소거 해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정란 팀장님 말씀을 들으면서, 아, 맞아. 저렇게 고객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아야 되겠다. 전문가처럼. 그리고 미소 경청 신뢰 쌓기의 방법을 너무 잘 알려주시고, 구체적인 방법까지 쏙쏙들이 알려주셔서 쏙쏙 메모했습니다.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어, 이렇게 그 고객들과의 신뢰를 쌓고 나서 정말 최종의 목표는 저희가 약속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약속이 돼야지 그들과의 뭔가를 만나서 또 컨설팅도 하게 되고 또 센터 초대나 기타 초대까지 가능한 거기 때문에, 자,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컨설팅을 하기 위한 준비 단계 첫 번째 단계 약속 잡기 부분에서 제가 한번 어, 내용을 살펴보고 제 사례 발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네.
네. 첫 번째, 자, 가장 먼저 나를 만나야 할 이유를 만들어라 라고 딱 명제를 주셨는데, 그러면 자, 오늘 아니면 어제 만났던 나와의 딱딱하게 굳어있는 거리, 자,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이렇게, 자, 처음 만났을 때 별로 안 친해요. 저 사람 이름 정도만 알고 어떤 가게를 운영하는 사장님 정도로만 알고 저분은 나를 그냥 애터미 하는 사람으로만 알고 있는 이런 그와 나와의 관계가 이렇게 멀리 거리가 있을 때 이분을 일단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친해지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친해지기를 할 때 갑자기 막 친해지나요? 어제 만나고 오늘 막 어떤 개인기를 또 해서 아니면 막 뭘 줘서 이건 잘 안 되잖아요. 여기 보시면 어, 신규 고객과 안 친한 고객은 호감도를 쌓으래요. 호감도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만들었다고 그분이 나와의 거리가 갑자기 밀접한 거리, 일 미터 안 거리로 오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분을 정기적인 일삼삼을 통해서 주기적인 만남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아까 우리 이정란 팀장님이 말씀하셨던 갖춰진 복장과 당당한 자세와 미소 띤 얼굴로 이분과의 거리 좁히기 위한 호감도를 쌓아야 돼요. 그런데 그 쌓을 때, 쌓을 때 미소, 경청, 칭찬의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하는데 그게 우리 다 하고 있잖아요. 늘 웃고 소비자 만나고 들어주고 또 칭찬도 하고 있는데 아까 우리가 조금 놓치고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았나 하는 부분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면서 이 콜드 컨택을 통해서 만나서 몰랐던 사람이 내게 와서 제품을 쓰는 고객, 또 약속까지 잡을 수 있는 고객이 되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도 이렇게 콜드 컨택을 해보고 또 그분이 웜 컨택으로 건, 그러니까 거리가 좁혀지고 제품을 쓰고 애용자가 되고 소개하는 과정을 이렇게 돌이켜 보면은, 자, 우선 어떻게 제가 옛날에 한번 돌이켜 봤어요. 이제 가령, 어, 저, 지금 그 역전시장 앞에 등산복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때는 다른 라인에 계셨어요. 친구분이 애터미 사업을 한다고 해서 제품도 가끔 이제 회원가입은 했지만 포인트도 관심 없고 네가 알아서 갖다 주면 쓰고 전화만 하고 돈만 주는, 그리고 우리 보상 플랜이나 여타 제품에 대한 설명도 일체 없이 정말 제품만 썼던 분이신데 제가 소개를 받고 갔을 때는 잘 모르는 분인데 제가 아까 우리 이정란 팀장님 말씀처럼 딱 갇혀 있고 그리고 작은 선물을 준비하고 또 이제 전화가 왔으니까 일단 제품을 들고 갔죠. 가서는 제가 이제 명함을 드리면서 아, 우리 센터 자랑을 일단 하면서 저 유성에 있는 센터에 이런 센터장님과 함께 열심히 재밌게 사업하고 있는 이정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때는 애터미 얘기를 하진 않았어요. 근데 제품 잘 쓰고 계신 거에 대해서 설명 조금 해드리고 나왔고, 그리고 제품을 썼는지에 대한 후속을 했고, 그리고 후속 후에 그분이 어, 어차피 좋으니까 쓰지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계속 그냥 수다 떨듯이 에프오알엠을 계속 주기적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그, 그쪽이 차 대기가 굉장히 조금 난해한 코스예요. 그 주위에 상가가 워낙 복잡한 데라서 주차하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그냥 가끔 전화하고 그러면 어, 그냥 조금 더 친해지기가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잘 지내시냐고 애터미 얘기를 하거나 더 어떤 제품 얘기를 한 것보다는 그냥 저와의 관계가 좀 좁혀질 수 있도록 계속 정기적인 일삼삼을 에스엔에스나 전화통화로 가끔 하고 주문을 줬을 때는 가서 한 1시간 정도 거기서 활동을 했습니다. 활동하면서 발라주고 같이 먹어보고 또 얘기 들어보고 자녀분들 얘기 들어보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식당을 하는데 이제 그런 얘기 들어주면서 아, 식당을 다른 데 어렵다고 하는데 우리 아드님은 이 시기에 오픈을 할 정도면 굉장한 실력가인가 봐요 라고 이제 칭찬을 해드리면서 이제 그분을 얘기를 들으면서 그분이 조금씩 본인의 얘기를 자꾸 이렇게 조금 들어 이렇게 들을 수 있게끔 계속 많이 오픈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또 계속 경청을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분과의 사이에서 이제 좁, 좁혀지는 느낌이 들면서 그분이 성심당 회장님과 같은 어, 모임의 멤버라는 것까지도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아, 나 회원가입 안 해. 그리고 거기 있기 때문에 나 회원가입 할 수 없어 했는데 조금씩 마음이 열리고 가까워지다 보니까 칼국수 사줄게 와요까지 얘기가 들어갔고, 그래, 나 거기 있을 필요 없지. 뭐 걔 관리도 안 해주던데. 그러면서 미동이 매출 탈퇴를 하신 거예요. 제가 안내를 해드렸더니. 그래서 이제 거기까지 와서 이제 회원가입이 되고, 아, 나 사실은 성심당 회장님과 되게 친한데 뭐 그분이 이북에서 이렇게 내려오셔서 뭐 이런 얘기까지 다 해주시면서 이제는 많은 자료를 그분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주변의 상가들을 한 분씩 소개해 주는 걸로. 그렇다고 아직 그분이 정말 많은 제품을 애용하거나 아직 그 단계까지는 아직은 아니지만 점차 제품의 군이 사용하는 횟수 이런 것들이 점차 좁혀지고 많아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보면서 아, 그냥 편하게 해줬구나, 내가. 내가 물건을 팔려온 게 아니라 이분의 얘기를 들어주면서 신뢰 구간으로 가- 계속 갈 수 있는 어떤 행동들을 했구나. 그거를 제가 많이 조금 실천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까지 받았으니까, 이제 가입까지 했으니까, 이제는 정말 수당을 타는 그런 애용자가 될 수 있는 것까지 이제 제가 목표를 삼고 이제 그분과의 신뢰 구간에서 이제 계속 초대까지 제가 할 건데, 그 부분까지 과정을 정기적으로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물건을 팔러 온 게 아니고요. 우리 사장님께 애터미와 쿠팡이 다른 점, 다른 다단계와 애터미가 조금씩 다른 점을 갈 때마다 하나씩 그냥 안내를 해드렸었어요. 그러면 아, 그래? 그렇구나. 그럼 애터미 나쁜 건 아니네. 이렇게 그분이 하나씩 알아갈 수 있게 정보를 주는 사람으로 이제 제 이미지를 각인을 시켜드렸고, 그리고 이제 제가 스폰서님들 그리고 우리 센터 자랑을 조금 가끔씩 많이 하고 있거든요. 회장님. 그러면서 제가 아닌 우리 회사의 그리고 제품의 애터미 보상 플랜의 마케팅에 조금 계속 많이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물론 저의 어, 기본적인 어, 뭐 성실함이 있었겠죠. 예, 팔러 온 게 아니다. 음, 나한테 뭔가 주려고 왔구나라는 그런 마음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는 조금 친해져서 이제 신뢰 구간 안에 들어왔죠. 그러면 그분이 지금은 센터 초대하면 아직은 오실 수 있는 단계는 아니에요. 가게 문을 닫고 오셔야 하기 때문에 아직은 그 정도 단계는 아니긴 하지만 점점 더 신뢰 구간 안으로 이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일단 회원이시니까 우리 구역 안에 들어온 잡아놓은 물고기가 되는 거겠죠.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약속은 아직 안 잡혔지만 이따가 제가 약속 잡힌 사례는 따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아, 저는 이렇게 샘플로 미끼를 던지지는 않았고요. 그냥 갈 때마다 하나씩 그냥 드렸던 제품을 어, 사용할 수 있게 뭐 칫솔, 그리고 캡슐 세제, 뭐 비타민C, 그리고 이제 저희 앰플, 두피 앰플 이렇게 계속 얘기 말씀드리면서 새로 나온 거는 제가 또 그냥 보여만 드리고 어떨 때는 발라드리기도 하고 그냥 느낌만 볼 수 있도록, 예, 이렇게 해서 미끼는 아니었던 것 같고 정말 진심으로 그냥 한번 체험해 봤으면 좋겠다. 그분이 앰플을 써야지 두피가 좀 건강해질 것 같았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던 마음이 예, 좀 마-, 마음을 전달했고, 자, 여기에 여기 보시면 음, 이제 제가 약속을 잡은 사례를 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세 건 정도 약속을 잡았는데 그 첫 번째 사례는 최경희 사장님 동서예요. 대전에 살고 계시고 사장님께서 이제 대전에 있는 동서 얘기를 하시면서 처음에 센터가 대전과 가까워서 너무 좋-, 좋아요라고 이제 프로모션을, 제 프로모션, 센터 프로모션을 미리 해두셨고, 저는 이제 전화로 인사를 먼저 드렸었고, 그리고 한번 찾아갔는데 매장 그 우체국에서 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제가 들어갈 수가 없는 전산상에 기밀이 있는 곳이라고 뭐 그런 데가 있나 봐요. 그래서 들어갈 수가 없어서 거기 앞에서 전화하고 전화로만 계속 통화를 한 상태인데, 이제 최경희 사장님도 꾸준히 저에 대해서 호의를 해주셨고, 그래서 며칠 전에는 제가 이렇게 프로모션을 했어요. 아, 저 문동숙님 안녕하세요. 저 이정희 팀장인데요. 잘 지내셨어요? 하면서 저희 전국의 센터가 천오백 개 정도가 돼요. 그런데 그 천오백 개 정도 센터 내에서 전국에서 정말 당당한 쟁쟁한 강사, 전문 강사, 두피 강사가 스무 분이 계신데 그 중에 한 분이 저희 스폰서님이세요. 근데 또 다른 지역에 계신 세종에 계신 그 팀장님과 조인이 돼서 콜라보 강의를 하는데 정말 본사에서도 촉망받는 두 분의 강사님이신데 그분들이 강의 일정을 잡으셨어요. 근데 그게 삼월 칠일인데 그게 여태도 없었고 이제 이게 이제 상례화되면은 자주 하겠지만 첫, 첫 세미나인데 너무 기대되는 첫 세미나라서 정말 준비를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문동수님을 꼭 초대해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랬더니 아, 뭐 두피는 사실 사십 대 이후면 누구나 여성이건 남성이건 고민이 되는 부위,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런데 어, 그때 못 오시면 제가 원데이 세미나 꼭 초대할 거예요. 근데 원데이 세미나는 오로까지 가셔야 되니까 가까운 유성까지 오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그러면 제가, 어, 칠 일 날 버스 타고 갈게요. 까지 얘기가 돼서 제가 모시러 가겠다. 까지 말씀을 드린 상태고, 요런 사례 같은 경우에는 그분과 물론 이제 전화상으로는 물론 조금씩 조금씩 이제 목소리 듣고 인사하고 이정이라는 거 알려드렸었고, 최경희 사장님이 또 저에 대한 프로모션과 우리 라인에 대한 프로모션을 해주셨고, 그리고 제가 몇 번 통화했을 때 굉장히 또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게 그분과 좀 편안한 상태로 통화를 했었기 때문에 또 우리 스폰서님이 마련한 콜라보 강의가 기대될 수 있게 좀 자랑을 했더니 예, 초대까지 지금 된 사례고요. 두 번째 사례는 어, 제가 여기다 명단을 적어놨는데, 음, 그 최경희 사장님께서 최근에 가입하신 주권선님이라고요. 그분이 지금 아산에 살고 계시거든요. 아산에 살고 계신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 플러스 이분은 본부장님과 두 번의 미팅을 가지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미 우리 본부장님과 저희 라인에 대해서 시, 신임도가 있으세요. 신임도가 있으셔서 저희가 본부장님 미팅 이후에 이제 one day 세미나, 그때 success 세미나 오시려고 했다가 취소가 되셨지만 그분에게 저희가 또 같이 최경희 사장님과 함께 two track으로 약속을 또 잡은 거예요. 아, 우리 이런 이런 전문가 그리고 이러이러한 기계가 에이아이와 연결이 되어 있지만 이게 삼성 계열에서 나오신 정말 실력 있는 분이 만드신 회사에서 나온 거라 시중에서 이거 한 번 일 회당 진단만 오만 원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 또 최수민 국장님에서 또 이렇게 같이 해서 정말 우리 고객님들께 찐 소비자들에게만 주어진 혜택이니까 해서 이게 일종의 또 미끼가 될 수 있었겠죠. 그래서 또 프로모션을 해서 약속을 또 잡았거든요. 약속을 잡아서 그 결과에 대해서는 또 이제 국장님 오시고 사업 설명하면 더 애용자로 더 부업자로 또 가실 수 있는 분이시고, 세 번째는 기존의 고객이시고 기존의 예전에 안영화 사장님이세요. 안영화 사장님을 또 미장원 앞에서 만나서 한 번 더, 아, 우리 알고 계시죠? 최수민 국장님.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한 분이 더 추가가 돼서 이렇게 또 정말 여지껏 있을 수 없었던 이런 큰 세미나가 있다. 오면 모든 걸 다 얻어갈 수 있다. 근데 그분은 제품을 쓰시는 분이니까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많은 노하우를 얻어가실 거고, 이제 사장님의 고민인 그 부분을 해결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세미나다. 근데 그게 오롯이 아니라 대전에서 한다. 얼마나 다행이냐. 그래서 대전에 오시면, 어, 센터에 오시면 다 받을 수 있다. 그런 혜택에 대해서 조금 많이 제가 프로모션을 해서 그, 그런 분들은 일단 안영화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친해진 상태였고, 그러나 주권선 사장님과 또 문동숙 사장님은 어, 조금 아직은 막 먼, 먼 거리는 아니긴 하지만 그동안에 쌓았던 정기적인 일삼삼을 통해서 그분과의 관계가 좀 가까워지다 보니까 약속 잡기 부분이 조금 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 요렇게 이제 무료 진단, 아까 오만 원에 실비가 들어가는 정말 대단한 스캐너가 사용되는 그 체험을 어, 이번 우리 본부 저기 최수민 국장님과 또 한 분의 전문 강사님께서 저희 대전 센터에 오셔서 그 과정을 수료했고 정말 저희가 만 오천 명 사업가 중에 정말 엄선된 본사 강사님이시다. 저도 받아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그냥 단순한 저 천편일률적인 단면적인 진단이 아니라 입체적인 진단이 다 되기 때문에 저희 온 사방의 머리통을 다 볼 수 있다. 이렇게 제가 했던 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그 중에 첫 번째가 우리 선생님이면 좋겠다. 우리 주권선님이면 좋겠다 해서 꼭 받아보실 수 있게, 받아보실래요 하지 않았고요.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받아보실래요 하지 않았고, 그리, 그렇게 이제 약속을 잡고 이제 또 관리를 해야겠죠. 그 약속이 잘 또 성사될 수 있도록 그 또 계속 피드백하고 계속 또 오겠지가 아니라 오실 수 있도록 최대한 끝까지 더 안내해서 이제 그분의 나와의 거리가 이렇게 점점 더 가까워지는 신뢰의 구간 안에 거리로 오게 된다면 그분은 이제 제품 애용 고객까지도 탁 와서 안착할 수 있는 고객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그날, 그날 우리 최수민 국장님 강의가 끝나면 그분들이 오시면 이제 만족하고 가실 거고, 그러면 다시 또 이 차 또 다른 세미나 또 다른 센터 초대로 해서 그분들이 또 다음과 연결될 수 있도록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같이 전하고, 어, 또 다음 또 제가 아산에 가는 날 꼭 한번 다른 샘플을 들고 그때 샘플 체험하신 거 이외에 또 다른 샘플 같이 체험하면서 더 많은 극대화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관리 최대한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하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아까 우리 이정란 팀장님께서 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뭐 전투복, 복장 이거는 기본이죠. 이거는 뭐 말씀 두말하면 잔소리죠. 그리고 혹시 나는 아직 애린이다. 그래서 나는 아직 약속 잡기가 어렵다. 신뢰 쌓기가 어렵다. 그러면 그냥 연습하시면 돼요. 필드에 나가기 전에 우리, 우리 스폰서님들 정말 경험 많으시거든요. 그런 스폰서님들께 아, 나 오늘 오십 대 남자 그리고 머리가 조금 두피가 따갑다, 예민하다 이런 부분이 소비자를 만나러 갈 건데 스폰서님 저 그럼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를 미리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황에 닥쳤을 때 어? 이, 나 스폰서님과 연습할 때 이거 아니었는데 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 상황을 놓고 조금 사례 일, 사례 이, 사례 삼 정도로 해서 연습을 해서 아, 스폰서님이 이제 고객이 되는 거죠. 아, 그럼 좀 반대적인 뭐 멘트를 좀 해주신다거나 해서 고객이 늘 긍정만 있는 건 아니시잖아요. 그러면 그 고객이 나 다른 샴푸 쓰는데요. 비싼 거 쓰는데요. 했을 때 어, 스폰서님이 이럴 때 어떻게 상담을 하는지 미리 다 모범 답안을 미리 연습을 해갖고 가시고, 내가 만약에 스킬이 좀 부족하다. 내가 두피 케어를 하는데 조금 두렵다. 머리가 너무 길어서 두렵다. 그러면 조금 내가 편안한 상대들이 있어요. 좀 어려운 상대 말고 그런 분들을 통해서 더 연습을 좀 더 하는 노력도 필요하겠죠. 무조건 스폰서님이 도와주시겠지라는 마음보다는 내가 그냥 먼저 더 실력을 키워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연습을 더 하시는 이런 스폰서님과의 협업 작업, 그리고 나와의 연습, 나 스스로의 연습, 준비, 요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준비라는 게 아까 우리 이정란 팀장님 말씀하셨던 당당함, 자세, 외모 여러 가지가 있고 내적인 외적인 자세도 물론 필요하고 또 너무 막 준비가 안 되는데 너무 또 당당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내가 준비할 수 있는 만큼 준비하고 사실은 여기까지밖에 제가 아는 게 최대한이다라는 솔직함도 사실은 때로는 무기일 것 같아요. 너무 모르는데 다 아는 척 하는 거는 저는 오히려 마이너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준비 안에는 정말 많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요거는 아까 신뢰 쌓기처럼 고객과의 사이에서는 나와의 실력도 나의 자세도 갑자기 막 머리 확 바뀌고 자, 옷이 막 확 바뀔 수는 없잖아요. 서서히 하나씩 바꾸는 그런 모든 과정의 준비가 나에 대한 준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준비가 있고 그다음 일삼삼을 통한 고객과의 신뢰 쌓기에 그 간격이 점점 좁혀지면 약속 잡기도 그렇다고 백 번 약속했다고 백 번 다 약속이 성사되지는 않아요. 그러나 실망할 것 없이 또 연습하고 또 약속 잡고 계속 반복하면 저는 반드시 된다고 네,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